산이연이 오늘 하루 마무리할 시간. 오늘 하루는 잘 놀아, 놀았어요. 어, 바람 분다. 으, 춥다. 음에, 음에. 날아갈 거네. 산이야, 연이야, 오늘 하루 잘 놀았어? 우리 애기들. 오늘 하루 마무리를 잘 하자. 추워. 산이야. <laughs> 히히, 아이 좋아. 아이, 우리 산이연이 좋아요. 아이고, 좋아요. 어부, 어부부부부. 우리 산이 어부부부부. 산이연이 오늘 하루 마무리 영상 여기서 끝. 나중에 또 봐요. 뿅.